이사야 34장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길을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요호와서열열을향향하진진하하시며들의의만을향 향하여, 향하여 분사사들을진진하하시살살당하하하하은즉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짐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자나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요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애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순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슬하에 있고 큰 살육이 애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여 흘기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 황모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당아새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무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호와께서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줄을 들이우실 것인지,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경고한 성에는 엉겅퀴와세품이 자라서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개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수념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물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아을라아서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으니라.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띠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I mean